믿음인가 자기 신념인가 제2회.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믿음의 정의부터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자. 위키백과 사전에서는 믿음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다. 믿음은 어떠한 가치관, 종교, 사람, 사실 등에 대해 다른 사람의 동의와 관계없이 확고한 진리로서 받아들이는 개인적인 심리 상태이다. 국립국어원의 표준국어대사전에는 어떠한 사실이나 사람을 믿는 마음으로 설명되어 있다. 철학, 사회, 정치 등의 분야에서는 일반적으로 신념이라 하며 종교에서는 신앙, 신심, 신앙심 등으로 불리기도 한다. 믿음과 신념의 차이를 명확히 분류해 두지 않았다. 성경은 믿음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즉 다시 말해서 믿음이란 자기가 소원하는 것들이 어느 시간에 실제적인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며, 그리고 믿음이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다. 얼핏 들으면 자기 신념과 별반 다를 것이 없어 보인다. 그러나 믿음과 자기 신념과의 차이는 하늘과 땅만큼이나 다르다는 것을 여러 부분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 믿음은 자기 신념이 결코 아니다.